이천십팔 년에 정태영삼 맛캐다 이게 선정이 되셔갖고 벌써 이 년이 지났잖아요.
네. 네.
예. 그때 맨 처음에 어떤 마음으로 지원하게 되신 거예요?
아주 절실했죠. 예.
아, 그때 상황이 좀 어떠셨습니까?
당 아주 최악이었어요.
그러니까.
손님도 없었고 가게도 수리할 엄두를 못 내고 막 그런 상황에서 제가 그 전에 일 호점 할 때 우연히 티비를 보게 됐어요.
음. 예, 예.
예, 그때 노무현 씨 그 엠씨 할 때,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저런 기회가 있으면 나도 신청해야지 이렇게 늘 마음 먹고 있었는데 어느 날 현수막이 딱 붙은 거예요.
어.
그걸 잡았죠. 예, 예. 그
아, 어, 희망재단에서 어떤 어떤 것들을 지원해 주던가요?
아주 아주 큰, 큰 상품을, 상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진짜 모든 걸 다 해줬거든요.
예. 어.
예. 그 재능 기부 팀부터 해서 벤치마킹도 하고 이, 이 편백숲이 탄생했어요.
예.
진짜 좋은 기회였습니다.
어.
저는. 네.
예. 그러니까 희망재단에서 뭐 이렇게 리모델링 부분도 지원해주고, 예.
음. 예, 예, 다. 예.
그 서비스나 뭐 조리하는 거, 예.
그, 예, 다 했어요. 예, 예.
그 배우고 그럴 때 좀 힘들지 않으셨습니까?
아, 난, 저는,
그래도 내가 몇십 년 동안 장사해온 나의 노하우가 있는데, 예?
음, 저는,
뭘 이렇게 간섭을 하냐, 막 이런, 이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아니, 저는 솔직히 제가 주먹구구식으로 장사했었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장사했으니까 큰 도움을 받았죠.
아, 예, 예.
예.
아, 이 년 전에 제 오픈식을 했을 거 아닙니까?
네. 네네.
그때 마음이 어떠셨어요?
아, 진짜 날아갈 것 같았죠. 처음에. 예, 너무 좋았고, 지인들도 많이 응원해주고, 우리 손님들도 그렇고, 가족들도 그렇고.
어, 네. 음, 네. 음,
어, 그래서 작년에는 진짜 막 매출이 막 올랐는데, 예, 지금 뭐 또 이렇게 코로나가 찾아와서 지금 또 이렇게 되니까 저만 그런 게 아니니까.
어, 예. 그렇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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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네네.
당연하죠. 우리 사장님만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이제 프리랜서 엠씨거든요. 올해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한 개도 못했습니다. 집에 아들 둘이 울고 있어요. 배가 고프다고.
아유, 저는 그래도 식당을 하니 배는 안 고른데.
그러니까요. <laughs> 예?
<laughs> 밥을 먹잖아요.
예. 예, 아들 데리고 와서 여기서 밥도 먹고 좀 그래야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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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예.
예. 그럼 작년에 이제 코로나 이전에는 조금 장사가 잘 되셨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작년에 이제 매출이 어느 정도인지 살짝.
작년에 일억 이천 가까이 연매출.
예. 아, 순, 순, 수, 순이익.
순수익 말고 그냥 순수익은 제가 비밀.
그러니까 순 수익은 어느 정도? 아, 아, 비밀. 아, 예. 정태영삼 맛캐다에 어, 내년도 준비하고 있고, 어, 또 지원을 하고 싶은 많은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분들에게 조금 조언을 해주고 싶다. 그럼 뭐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기회가 왔을 때 잡고 믿고, 음, 그분들 하는 분들 믿고 따라줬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냥 아, 이게 과연 될까 의심하지 말고 그냥, 그냥 따라주고 믿고 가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우리 사장님처럼 일단은 딱 선정이 되면, 어, 도움 주시는 분들을 좀 전적으로 좀 믿고, 예, 예, 함께 가려는 그런 어떤 의지가 중요하다.
음, 음, 믿고, 네, 예. 네네. 네, 네, 저도 그래. 네, 네.
그렇습니다. 함께 가려는 의지.
의지, 예.
예.
<laughs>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구독자가 많아야 됩니다.
네.
함께 가야 되거든요.
네네네.
지금 구독자가 이백 명?
맨 처음에 열일곱 명이었습니다, 사장님.
음, 좀, 네, 좀 저 많이 좀.
요즘에 열일곱, 제가 어디서 창피해갖고 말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래도 지금 이백 명.
아, 예.
예, 구독 누르셨습니까?
네. 아니요. <laughs> 이제 누를게요.
물 한 잔만 마시고 오겠습니다. 아, 아, 구독 안 누르셨어요?
아, 저는 그거 할 줄 몰라요. <laughs> 유튜브 이런 거 잘 안 봐요.
어, 어, 유튜브 들어가셔서 예, 희망캐담.
예, 예, 예. 한, 이제 한, 네, 한번 해볼게요.
네.
꼭 구독할게요. 구독 눌러드릴게요.
하여튼 어, 정말 충격적인 얘기였습니다. 물 한 잔만 마시고.
네, 말,
예. 요새 코로나 시대여서 배달하는 데가 그렇게 잘 된대요.
음.
사람들이 바깥으로 안 나오니까.
안 그래, 안 그래, 제가 그걸 이 코로나 터지자 사월 달부터 그걸 생각하고 그릇을 준비해놨어요.
예. 예.
샤브샤브가 우리 음식이 배달이 가능할까 막 고민하다가 배민, 배민인가 거기다가 올려놨어요.
예. 음. 예, 예.
시작해볼까.
아, 좋네요.
좀 늦었, 늦은 감이 있는데 내가 좀 소심한 성격이라 사월 달부터 지금까지 생각만 하고 있는 거야.
예.
이거 음, 생각은 있었는데 이거 막
음. 예. 그런 게 막 고민되고 그러실 때 있잖아요.
네네 네 네.
예. 강원랜드 희망재단에 어, 조광석 차장한테 전화를 하십시오.
아, 아, <laughs> 네, 알아요.
예. 아시죠, 누군지?
아까 보신 분.
예. 어, 조광석 차장.
<laughs> 네네.
예, 조광석 과장, 차장한테 전화를 하시면 어, 이렇게 좀 고민 상담도 해주시고, 네, 그럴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래. 그래야 되겠네.
예.
저 혼자 고민할 게 아니고.
네.
음.
아, 편백나무 찜기가 이렇게 생겼군요.
네.
아, 이걸 여기 위에 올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네, 요래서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아.
십 분. 타이머, 타이머를 갖다 맞춰 놓을 거예요.
아. 혼자 십 분 기다리기 심심하니까, 아, 우리 김근홍 씨 불러서 같이 기다리죠. 네, 우리 어, 어? 아, 싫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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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근홍 씨가 좋아, 나는. 어? 엠씨 강원영동의 최고의 인재, 어, 김근홍님 불러서 같이 기다리죠. 네, 김근홍님 나와주세요. 아니 왜? <laughs> 아니, 아니 뭐 죄진 거 있어요? 예? 어? 아니 왜? 아, 왜 그래요?
아니요.
무섭게. 예? 아, 얼굴이 화면에 나오면 안 되는 뭐 이유가 있습니까?
아니, 아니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예.
채무 관계가 뭐 복잡합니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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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없습니다. 카드, 카드 빚이 좀 있습니다.
아, 뭐 어떤, 아, 가,
예.
아, 우리 지금 희망캐담 구독자 수가 아직도 그 천 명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이거 어떻게 타개해야 되겠습니까? 이거 진짜.
천명, 아, 네.
예?
어, 어떡하지?
어떤 뭐 획기적인 방법 이런 거 없습니까?
아, 열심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모자와 마스크를 벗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독 한 번만 해주십시오.
어, 아니요, 아니요. 그건.
예, 예, 모자만 벗고.
아, 모자 눌렸는데, 머리.
예, 예.
네.
아, 두상이 진짜 예쁘십니다. 두상, 두상미인입니다.
머리, 잘못 잘라가지고 머리, 네.
아, 어느 미용실에 갔었어요?
제가 잘랐어요.
아. <laughs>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독! 눌러주세요.
자, 다시 모자 써주십시오.
아, 다시요? 아, 네.
<laughs> 다시, 다시 모자 써주시고.
네. 예.
잘못 부른 것 같네요, 근홍 씨.
예.
예? 소리가 울릴 것 같아요. 어!
아, 미애야, 저 중, 주방에 가서 육개장 퍼다 먹어, 거기서.
어, 사장님, 손, 손님 오셨다면서요? 아, 손님. 아, 손, 손님 아니세요?
괜찮아. <laughs> 친구야.
아, 아 그래도, 그래도 이제, 아니.
친구야. <laughs>